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 칠월 등록된 주행거리 오만 육천육백십삼 킬로미터의 차량입니다. 삼성 QM6 가솔린 투더블유디 RE 시그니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용도 변경, 사고 이력, 단순 수리 이력마저도 없는 굉장히 상태 깨끗한 차량입니다. 가격 이천백팔십만 원에 나와 있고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위쪽 보시면 엔카 진단까지 받은 굉장히 깨끗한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잘 있고, 보시면 여기 살짝 기스 같은 게 보이기는 하는데 요런 되게 짜잘짜잘한 기스들 있죠. 이런 것들이 살짝씩 보이긴 해요. 근데 전체적으로 연식이 굉장히 짧다 보니까 눈에 띄는 큰 찍힘이나 그런 건 없거든요. 네, 상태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앞쪽 그릴도 되게 깨끗하고, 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타이어 보시면 십구 인치 휠이고요. 휠 상태 굉장히 깨끗하죠. 타이어 tread도 아직 교체하실 필요 없이 여유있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뒤쪽 보시면 뒤쪽도 마찬가지로 네, 굉장히 깨끗한 휠과 타이어 tread 여유있게 남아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앞쪽 에이치아이디 램프 있고요. 아까 말씀을 못 드렸네요. 이제 차량 같이 한번 탑승해서 차량 내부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동 미리 걸어놨고요. 앞쪽 보시면 이렇게 핸들 리모컨 있고 왼쪽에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있고요. 네, 주행거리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주행거리가 안 뜨네요. 네, 나머지 기능들은 차량 같이 한번 탑승해서 더 보실게요. 이 차량 일 열 전동 시트 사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 룸미러, 뒤쪽에 블랙박스 있고요. 네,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내비 있거든요. 내비 화면이 굉장히 커가지고 보기 편하네요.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오토 에어컨 있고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 뒤쪽에 이렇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네요. 이제 수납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쪽 보시면 이렇게 선글라스 수납 공간, 아래쪽 보시면 이렇게 여기 뒤쪽도 보시면 수납 공간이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컵홀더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고 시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해요. 네, 얼마 안 탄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브라운색 시트로 되어 있는데 네, 조합이 되게 좋아요. Black and brown 이렇게. 이제 뒤쪽으로 이동해서 뒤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Black and brown 색상 조합. 네, 보시면 여기 살짝 찍힘 같은 게 보이기는 하는데 전체적으로 가죽 시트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여기를 이렇게 열어보면 여기 이렇게 컵홀더랑 이 앞쪽에 열선 시트 있거든요. 여기에 열선 시트 네, 이 열까지 온도 조절 가능하신 차량. 이렇게 앞에 그리고 위쪽으로도 네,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굉장히 공간 또 여유 있는 편이고요. 오 인 충분히 넉넉하게 탑승하실 수 있고 여기 앞쪽 보시면 배터리 충전하실 수 있게끔 있어요. 두 개 이렇게 사이좋게 나눠서 충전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뒤쪽 트렁크 공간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안 열릴까나? 앞쪽에 여는 데가 있을까요? 열렸네요. <laughs> 왜 안 열렸을까 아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이렇게 아래쪽에 추가 공간까지 있고 뒤쪽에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있어요. 어, 당황했네. 네, 지금까지 삼성 QM6 가솔린 투더블유디 RE 시그니처 차량 소개해드렸고요. 해당 차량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던 분들은 바로 믿차로 연락주세요. 안녕!